쥬비스가 창립 이십 주년이 됐다고 들었습니다. 진심을 다해 축하드립니다!
쥬비스를 통해서 어, 건강하고 활기찬 어, 일상을 되찾을 수 있었고요. 앞으로도 더 많은 분들이 쥬비스를 통해서 어, 건강한 삶 그리고 행복한 삶을 만나시길 기대하며 다시 한번 이십 주년 축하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와, 벌써 이십 년 되셨네요. 너무 축하드립니다. 앞으로도 더 도움을 많이 주시는 쥬비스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다이어트는 평생의 숙제였는데 그 짐과 숙제를 제가 쥬비스와 함께 푼 것 같아서 늘 고마운 그런 마음입니다.
제 인생을 바꿔준 우리 쥬비스 정말 사랑하고요. 어, 여러분들도 쥬비스를 통해서 여러분의 멋진 인생 확 한번 바꿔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사람을 어, 진정으로 사랑하는 기업 쥬비스에서 보다 더 건강하고 어, 올바른 다이어트로 많은 분들이 경험을 좀 많이 하셨으면 하는 바람이 있고요. 쥬비스 창립 이십 주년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쥬비스를 통해서 십오 킬로그램을 감량을 하고 이렇게 건강한 모습으로 따뜻한 봄날을 보내고 있거든요. 여러분들도 건강하고 아름다운 모습 쥬비스를 통해서 찾으시길 바라고요. 앞으로도 쥬비스 응원할게요.
쥬비스를 통해 건강하게 감량 중인 배우 최무성입니다. 쥬비스의 창립 이십 주년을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쥬비스가 이십 년까지 이렇게 끌고 왔었던 힘은 그만큼 이 사회를, 어, 여러 고객들을 더 건강하게 만들어줬기 때문에 지금까지 온 거라고 생각을 해요. 앞으로도 더 많은 사람들을 건강하게 해주시고 이 사회를 더 건강하게 해주시기를 부탁드리면서 저도 쥬비스의 한 일원으로서 응원하도록 하겠습니다.